안녕하세요. 오늘 그 Stanley 시리즈 그동안 품절됐던 게 재입고 돼가지고요. 간단하게 소개 영상 드리겠습니다. 어, 다시 들어온 거 Stanley 시리즈 중에 Stanley는 지금 오늘 들어온 게 네 종류인데요. 이거 말고도 어, Stanley가 어, 보시면 내추럴이 있고요. 내추럴은 그냥 풋내나는 담배잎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엠버리프는 꿀향 나는 거고, Stanley C는 커피고요. 바닐라는 V는 바닐라 냄새, K는 초콜릿, M은 민트인데요. 오늘 그동안 요게 다 없어가지고 한동안 애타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다행히 오늘 들어왔습니다. 쯔베 같은 경우는 좀 탄내가 많이 나는 그런 강도가 좀 있는 그런 연초라고 보시면 되고요. 버지니아 같은 경우는 딱 그냥 표준적인 담배 맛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체리, 체리향 같은 경우는 지금도 향이 아주 쎄하게 올라오는데요. 체리향이 들어가 있는 Stanley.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blackcurrant인데 과일향이 납니다. Blackcurrant라고 보면은 무슨 그 블랙 그 무슨 무슨 뭐 무슨 베리라고 하던데 까먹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blackcurrant 이렇게 해가지고 아 완성된 느낌이 드네요. 이거를 이제 다시 진열장에 꽂아 놓고 다시 진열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